Never been to California, never been to LA. So I'll stay home and write these songs, pretend I'll make it someday.
안 되는데. 나 아직 말을
사랑해, 혜인아.
사랑해.
저희 딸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현재 황혜인 환자분께서.
수도 있다고 했으니 분명 되찾으러 간 건데 그곳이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아니, 상이라는 거.
모든 기계 사장의 목적은 순수하고 절박하지. 의 관비로 남자들은 양반에서 상
나랑 동갑이기 나도 30. 그럼 티그리가
그게 사람 이름이에요?
새로운 세상을 위한 결의.
이게 재밌어? 재밌냐고.
뭐 순대국밥 두 개랑.
사람들
오늘 밤에요?
네, 5박 3일.
그거 저기 몇 시간 코스입니까? 그게? 아까 소개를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제 구글 코리아 전무에서 52세의 미국 구글에서 네! 아니 일단 저기 이게 이제 구글 코리아가 첫 직장이신 건 아니죠?
네, 그거 세 번째 직장.
그럼 처음에는 어디에서 근무를?
처음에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라든지 거기서 뭘 배웠는지 굉장히 약간 꼬치꼬치 물어요.
왜 자꾸 나이 얘기하세요? <laughs>
그래서 그때 저는 진행에서 네, 나서 토하고 어지럽고 막 숨 이렇게 가만히 있었지만 사람을 되게 많이 만났거든요.
물론 이제 두 번째 대구대 가면은
AI라는 게 지금은 많은 사람들 알지만 그때만 해도 인공지능 그러면 잘 모르기도 하고.
알파고가 이세돌 구단을 이겼잖아요. 이게 좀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근데.
고객님의 안전한 쇼핑을 위하여 CCTV 녹화 중입니다.
구매하실 상품을 스캔해주세요.
그냥 식초 반찬 쭉쭉 떨어지는 거야. 얘기를 하고 있어. 오늘 대통하니까.
어디로 갔을까?
아, 빨리 들어서 씻고 나온나. 한우 테이프 촬영했다.
돼지.
I'm starting to think it doesn't have to be this way. I don't have to wash away the pain with liquid courage, liquid courage. I.